그리고 요 꼭다리, 요 잎이 나오는 요쪽은 살짝 잘라주게 되는데, 얘는 여름 내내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잠을 깨워주는 역할도 있고, 그러면 빨리 이렇게 싹이 돋아나게 되거든요. 어떤 식물들은 잠을 자고 있었을 때 자극을 주면 빨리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 다음 앞과 뒤를 잘라 주었기 때문에 이 끝에 있는 이 껍데기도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. 이 껍데기도 보면 벌레가 먹었거나 또 병충해가 있었던 흔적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말끔하게 제거를 해서 이런 상태로 심어주게 되면 훨씬 더 잘 자라게 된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두 개, 세 개씩 붙어 있는 것도 떼어서 떼어서 한 개씩만 심어주면 되거든요. 종구가 크든 적든 자람새는 다 똑같이 되니까 적다고 버리지 마시고 같이.